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수제 딸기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어제 만들어 봤어요. 근데 잘라봤는데 오늘 진짜 대박으로 잘 만들었어요. 이거 그리고 제 출처거든요. 네, 처음으로 이렇게 잘 잘라려고요. 앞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싶었는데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잘 됐어요. 이거는 토핑 스틱 넣는 곳이에요. 다이소에서 샀던 거 고요. 먼저 준비물은 빨강색, 빨강색, 주황색, 핑크색, 천사점토 끝! <laughs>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이것을 이만큼 정도 뜯을 거예요. 저거는 빨강색, 주황색, 하얀색만 했는데 이거는 네 등분을 할 건데 이렇게 한 등분, 두 등분, 네 등분. 근데 얘네들을 조금씩 주세요. 그다음에 먼저 하얀 색깔을, 이거는 천사점토니까 안 해도 되죠. 동그랗게 넓적하게 밀어주세요. 한 다음에 얘를 세모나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모양을 세모로 잡아주세요. 세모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근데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할게요. 이만큼을 얘를 그다음에 먼저 이렇게 세모나게 모양을 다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잘 잡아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 이것을 이거는 분홍색으로 염색을 할 건데, 제가 저 샤미 분홍색은 좀 뭔가 형광색이라서 빨강색을 조금만 넣으면 이거는 분홍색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쓸 건데요. 분홍색이 그냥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걸로 쓰시면 되겠고요. 샤미 분홍색은 뭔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된 다음에 잠시만요. 제가 좀 말라서 좀 목말라가지고 이 복숭아 티오를 얻습니다. 이거 티오. 이게 제가 완전 큰 건데 이게 원래 다 1,000 얼마인데 여기 제가 아는 그 엘마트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너무 싸게 가지고 950원이에요. 이것을 동그랗게 길게 해주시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눌러줘야 돼요. 보이지 않도록 눌러주시고, 여기 세모에다가 이걸 올려주세요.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보면 다 망친 걸로 아는데 앞에만 띄어서 하면 되게 안에가 예뻐요. 그래가지고 망치다고 꼭 안 해줘도 돼요. 예, 요즘엔 제가 이번에는 토핑들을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 제 거 보고 하시는 분들은 제 출처를 꼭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 이렇게 보면 망친 걸로 알잖아요. 근데 이거 자르면 안에가 좀 괜찮아요. 이렇게 하기도 해주셨으면 네, 좀 많이 뜯어서 선생님들 또 사야겠군. 이번엔 홈플러스에서 사려고. 홈플러스 천사점토가 3,800원이에요. 너무 싸가지고 저는 그걸 사려고요. 홈플러스에 있는 거. 그래서 근데 전 천사점토 말고 거의 하트클레이 하이클레이인가? 그거를 써요. 이제 이것을 주황색으로 염색해 주셔야 되는데, 됐고요. 얘를 또 올려주세요. 얘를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요. 네.
비에서 너무 많이 뜬 것, 그 비에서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천사점토를 쓴 것 같은데 이 앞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안쪽 부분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앞부분은 어차피 잘라내면 끝이니까. 이렇게 됐고 마지막으로 빨간 색깔로 염색을 시켜주세요. 주시고 얘를 계속 해주세요. 진짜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 딸기가 처음으로 만들었는데 저는 좀 잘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동안 이거 하는 동안 이런 것들은 다 말라요. 바로 해가지고 이거 한 다음에 좀 이따가 바로 잘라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밖에 무슨 애기가 우네요. <laughs> 앞에는 진짜 망한 것 같다. 커터칼로 좀 이따 한번 잘라볼게요. 진짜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 다음에 제가 좀 이따 식빵 토핑 만들 건데, 이거 있잖아요. 어머나. 제가 그 개구리 가구 그걸 올린 다음에 한 거라서 한번 해볼까요? 안 될 것 같은데. 말르고 잘라야 되잖아요, 원래. 를? 그래도 이게 쑥쑥쑥쑥 잘라지네요. 뭔가 이상해지네. 어? <laughs> 핑크 색깔이 잘 안 보여. 좀 이렇게 꾸불꾸불해지는데요? 근데 이거 너무 크게 만든 것 같아요, 딸기를. 이거를. 오, 이것은 핑크 색깔이 너무 안 보이나? 그 주황 색깔하고 이렇게 연해. 됐다. 어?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까지 미니미니의 수제 딸기 토핑 만들기였습니다. 빠빠이. 빠밤. 위에서 빰, 빰.